일단 혁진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공이 구석구석하게 정확하게 오고 상대방으로 만나면 내 체력 소모가 더 많이 될 만큼 앞에는 더 짧게 뒤에는 더 구석구석으로 정말 예리하게 정확성이 굉장히 좋고, 또 파워가 안 좋다고 하는 소리가 있는데 막상 들어가면 그렇지도 않거든요. 스매시도 굉장히 좋고 좀 더 예리하고 스트로크가 굉장히 정확해요. 그게 좀 장점이지 않나.
솔규는 우선 스매싱 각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떨어지는 각이 좋아서 상대가 이제 수비를 할 때 앞에 걸리거나 아니면 공이 점점 짧아지는 게 그게 좀 다른 선수들보다 더 좋고, 수비할 때도 이렇게 좌우로 빨리빨리 전환하는 게 좋고, 또 앞에나 뒤에나 이제 노려서 빨리 들어가는 게 장점이라 생각하고 있어요. 그 이미지가 막 운동 안 한다고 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운동 진짜 엄청 많이 하고, 우선 코트나 들어갔을 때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자신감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자신감이 있다는 것은 많이 준비를 하니까 자기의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, 그런 자신감이 더 크게 큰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긴장을 너무 많이 하는 편이라 처음 코트에 들어갔을 때 서비스 넣을 때가 가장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 한 사 점 오 점까지는 많이 떨리고 그 뒤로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아요.
저도 매 경기 어떤 경기는 다 떨리는데요. 근데 티를 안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떨리다고 얘기하는데 사람들은 전혀 안 떠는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저도 항상 매 경기 떨고 있습니다. 매 경기 긴장해요. 매 경기 긴장하고 어느 정도 긴장은 있어야 경기력에 좋은 지장을 주기 때문에. 아, 저 딱히 이유는 없고 저도 그냥 흔드는지도 처음에 잘 몰랐어요. 근데 저도 영상 이제 제 영상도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떨더라고요. 그냥 뭐 사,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뭐 들어보면 뭐 박자를 맞추려고 그런다던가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저는 그냥 받으려고 막 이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이게 떨리는 거예요. 아무 그런 거 없습니다.
좀 더 그렇게 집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경기 때 뭐 웃는다거나 그런 상황이 많이 없으니까, 또 근데 웃는, 웃을 상황이 있으면 또 웃고 다시 또 바로 또 집중하는 스타일이라, 그리고 랠리 포인트로 바뀌면서 이제 일 점 일 점이 크니까 계속 집중하려고 많이 하다 보니까 더 무표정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둡다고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혁진이는 정확하게 포커페이스. 포커페이스.
뒷문 지킴이? 그거 말고 뭐였지?
네, 좋은 거 해주라. 코, 코트 해결사 이런 걸로 해주라.
그러니까 그거 뭐였지? 아, 그래, 코트 해결사.
원래 서브 암살자 있었잖아.
그거는 그때 그
아, 맞네. 세계선수권 때 그랬던 거.
음, 솔규는 아크세이버 일레븐에 비지 팔십 컷 스트링을 쓰는 거 씁니다.
네, 저 혁진이 아스트록스 구십구 new color blue new color 사용하고 있고, 커트나마 비지 육십육, 육십육 포스 그 스트링 쓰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조금 무거운 라켓을 써야지 그 스매싱 할 때 안 날리더라고요. 헤어핀 할 때도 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고, 비지 육십육 포스는 리총웨이랑 린단이 그 스트링 쓴다 해서 저도 그거 쓰고 있는 중입니다.
좋아하는 선수를 좀 닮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뭐 일단 요넥스 제품이 다 좋긴 하지만 밸런스적인 부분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어디에 무게가 치중하지 않고 좀 전체적인 골고루 좀 나눠져 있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좀 네트 앞에서 하거나 아니면 좀 미세한 컨트롤 할 때 조금 실수가 좀 적어지는 것 같고, 커트는 뭐 비지 팔십이 굉장히 좀 평균적이고 좋아요. 그래서 뭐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트링이기도 하고 좋다고 생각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두 번 우승한 것 같고, 어, 베트남 대회랑 중국 대회? 맞나? <laughs> 아닌가?
땡.
아, 홍콩이었나? 어, 홍콩이다.
어, 맞아.
정확하게 알고 있죠. 이천십칠 년 광주 코리아 마스터즈.
음, 날짜는요?
날짜요?
네.
그걸 물어보신다고요?
네?
아, 쉽지 않네. 같은 날 결승을 하긴 했는데 그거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독일 주니어
독일 주니어.
음,
이천십삼 년도.
날짜는?
어허. 게임수 케니 육 전 전승 이 대 영 셧아웃.
오케이. 자,
기사에도 나와있죠?
아, 저 잘 모르겠어. 십 승 했나? 어? 더 넘었어?
아니야.
이거 계속 맞출 때까지 하는 건가?
야, 솔규 얼굴이 굳어가잖아.
아니야.
나 몇 승 했지? 칠 승?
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?
아닌 것 같아요.
뭐야? 아, 맞아?
됐어, 됐어. 이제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, 절반. 딱 절반 정도.
저도 오십, 육십 퍼센트 아직 올라갈 곳이 많다 생각합니다.
엄청 행복하고 엄청 좋아해요.
웃으면서 말해줄래?
네, 아 진짜로. 배드민턴 엄청 재밌고 아직도 재밌고 아직도 뭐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목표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재밌어요.
네, 저 너무 행복해요. 지금 다시 배드민턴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